사는 게 그런 건가? 좋았던 시간의 기억 약간을 가지고 힘들 수밖에 없는 대부분의 시간을 버티는 것. 조금 비관적이긴 하지만 혹독하네. 음, 혹독하다. 그건 부정할 수 없지만 좋은 시간 약간을 만들고 있는 지금이 난 좋아. 이렇게 너네랑 수다 떨고 있는 것만으로도 난 참 좋아. 음, 이제 겨우 서른인데 감성 타고 지난 시간 돌아보지 말자. 귀찮아. 마흔 살 돼서 돌아볼래? 아, 아쉽네. 끝.